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호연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Clash of Cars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네, 이 게임은 바로 어, 차들끼리 싸워가지고 경쟁을 하는 게임인데, 음, 브롤스타즈랑 비슷한 게임? 음, 싸우는 거니까 브롤스타즈랑 비슷한 게임인데요. 네, 그래가지고 저는 이 차랑 이 차가 car, car, car. Hey, 이건 오토바이 아닌가요? 산토바이? 네, 맞습니다. 이것은 바로 배그에서 이용하는 산토바이. 네, 저는 어차피 이걸 할 거기 때문에, 네, 그렇다면 가보겠습니다. 출발! 플레이. 아이고, 여기가 다리구만. 아, 계속 돌다가, 오케이. 어, 잠깐만, 야, 이거 부딪히면, 아, 아프네. 아, 아파. 오케이, 이해됐어. 이제 이거 아이템 안 나와요? 안 나오네요? 네, 안녕히 계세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이템이 나왔네. 이러면은 말이 달라지지. 어딨어? 그냥 꺼내버려. 이러면 오케이. 하나, 이거 왕관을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 하나 발사! 유도탄! 아, 운전을 못해서 안 돼! 어, 저거 내렸다. 아, 저 녀석 잡아라! 어디 갔어? 응! 야, 너 박치기 하자. 나랑 박치기 해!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이거 내가 먹을게요. 수고. 야, 빨리, 빨리. 야, 쟤네들 싸움터 가자, 싸움터. 싸움터 가자! 이거 먹고, 얼음대포로! 빵야, 빵야야! 이게! 어, 이건 또 뭐야? 응? 어, 왜 갑자기 안 움직이지? 살려줘! 안 되겠다. 아, 살려줘! <laughs> 아도, 오케이! 빰! 끼, 부리부등! 아야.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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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또 뭐야? 너 아까 전에 나 괴롭혔던 게, 아홉 개 였네요. 아홉 개였던 것. 와, 최고는 이십삼 회라고 내가? 와, 진짜 많이 뽑았네? 뭐야, 내가 언제 했지? 자동차 얻기. 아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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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브롤스타즈랑 아주 똑같, 똑같, 똑같아. 자동차 뽑자! 와우! 야, 럼블러 이거 뭐야? 야, 엄청나게 좋은 것 같아! 야! 야, 이거 엄청나게 좋은 것 같다. <gasps> 야, 완전 멋있어. 그런데 모형 같다, 조금. 와, 처음에 시작할 때 일 크라운 얻고 시작하네. 그건가? 맞나? 슈, 드리프트! 어, 쟤 또 어디 갔냐? 야, 같이 가. 띠띠띠. 어, 띠. 아하, 내가 먹었죠? 아, 누가 나 때렸냐?
야, 라그나 일로와. 어디서 감히! 운전을 잘해야지. 이쪽으로 오기만 해봐. 그냥 바로 블랙홀로 홀르르르르. 오케이? 제 작전 아시죠? 내 작전을 다 짰더니. 자, 자 이제 블랙홀! 안녕하세요. 아, 아무도 왜 안 들어오냐? 조니. Hey 조니. Oh baby. Hey 조니. Oh baby. 어, 뭐야? 브이에스 하는 거야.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그냥 같이 끝나. 그냥 같이 가는 거야. 그만큼 신나시는 거지. 에? 와우, 이번엔 다른 맵. 와우, 새 게임이야. 와우. 네, 안녕히 계세요. 음, 이런 게 있네요. 누구세요? 어, 난 좁은 길 간다. 좁은 길, 삐삐삐. 왜 이름이 좁은 길일까? 진짜로 길이 좀, 아, 아니, 이 매너는 만들어줘야지. 아, 올라갈 수 있는 건 만들어줘야지. 벗어! 점프! 왜 안 될까요? One, two, one, two, three. 안녕, 스파이크 니의 스파이크야. 브롤이랑 비슷하지? 아, 이게 남고? 어, 안녕. 어, 어, 뭐야. 다시 들어가. 어, 뭐야! 저기선 갑자기 왜 저렇게 되고, 왜 이쪽에 빠지면은 깊은 곳이라서 떨어지는 거예요? 에? 그런 게임이. 에? 광고. 아, 그, 이런 게임이 다 있네. 에? 어, 이 게임, 네, 나중에 평가할게요. 얼어붙은 협곡! 와, 무서워! 같은 건 없었고. 처음에 시작할 때 먹는 게 아니었나? 이건 대체 무슨, <gasps> 오, 예! 부스다 이게! 점프! One, two, one. 내가 왜 두 개나 달았지? 어, 회복력, 회복! 야, 나 회복할래! 나 돌아갈래! 에헤이, 두 개나 먹었죠? 여기서는 이런 게 있나 보다. 발사! 빠바바바방! 야, 너 일로 와! 아이고, 깨꾸닥, 깨꾸닥 했네요. 네. 다른 차들이랑 덤빌려다가, 네. 그냥 아주 잘 끝났어요. 땡땡땡 딘단딘단. 이게 카트라이더랑 요즘 비슷하단 말이야. 그냥 이거 가면 되잖아. 뿌르두 부터 아이템전이야! 뭐지? 아이템을 놓친 것 같았는데 어, 다리라서 왜 안 멈추지? 뚜둔 딘단 딘다리라다 뚜 뚠 아! 빕 디따 닌나누나 니나눈 드르듬 딘둔.
후, 일로와. 딱 못 쏘. 딱 봤어! 맞아! 그렇지. 어, 잠깐만요, 블랙홀님! 어, 아야. 아이코. 어, 이거 살았네? 뭐지? 없죠? 로, 루프라이더! 뭐야? 루프라이더. 네, 업적을 달성했으니까 뭐 상관없지. 좁은 길, 또 좁은 길. 자, 이렇게 바로 두 개 먹어버리고, 여우리가 짓고. 어, 살려줘! 어! 오케이, 이거 먹었고. 자, 이제 가야죠. 끼, 둘 번! 그런데 내가 일 등이야! 내가 왜 일 등일까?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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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엄청나게 맞았네! 오케이, 잘 가시고. 짭! 휴, 와, 멋있었어. 어, 이것도 뭐야? 망야! 살려줘, 살려줘. 어, 더블 킬. 뭐야? 이거 롤이야? Triple kill. Combo kill. 어? 내 걸 먹어? 세종입니다! 형님! 끄끄락. 최고가 이십삼을 어떻게 깼지? 어, 그냥 아주 브롤? 응? 그런 것처럼 했나보다. 브롤 뒤로 갔나보다. 뭐야. 그러고 보니까 내가 별명이 없네? 어, 뭐야. 우와, 죄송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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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이, 니들 다 끝났어. 맞아요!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서울 군인? 야, 사나이! 사나이 아이가 그러니까 나한테 이런 경험은 또 해봐야지! 사나이! 저기요, 서울 군인님? 네, 서울 군인이시잖아요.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마. 너와 나 나라 지키는, 아이고, 영광이 뭐야, 서울군인 죽었네? 안녕, 나도 갈게. 수학은 재밌다니. 그럴 수 있지. 생각도 그럴 수 있지. 응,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슈퍼파스타 빰빰빠밤 빰빰빠밤. 얼음대포라. 어, 지금 세 개가 일 등이라고. 내가 이렇게 딱 드리프트 해주면서 간다. 빠바바바. 오바자 모바다 널 데리러 가. 땡 얼음대포.
안녕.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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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비켜. 카트라이더야? 눈이 눈이 사이좋게 간다. 어, 쟤 부스터 쓴다. 어? 드르드. 거긴 막힌 길입니다. 어, 같이 가. 아, 나 따라오네. 계속 yes가. 음, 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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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 어, 뭐야? 나 조형물이 다 부셔지네요. 나, 니는, 니는, 는, 아야, 맞다. 야, 오지마! 저것도 뭐야! 아이고, 안녕. 난 널 계속 사망. 엥. 영. 와, 열다섯 개나 얻었어. 정말 대단해. 광고도 정말 대단해. Clash of Cars. 잠깐만, 야, 나 별명 좀 짓자. 어? 뭐야? 갑자기 이게 왜 나와? 후, 후, 아니, 후. 호호. 그래, 호호라고 하자다. 이건 내 이름이 또 호호잖아요. 네? 아니에요? 저 줄임말 호, 아! 호호가 되자마자 그냥 끝나버렸네. 달이네, 똥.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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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달. 정말로 기쁜 달이야, 이야. 어, 뭐지? 어, 이상해, 정신! 아! 야, 뒷방 몰라요? 저기요. 저기요. 이 조그만 칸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야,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어, 같이 가. 아! 야! 아, 살려줘! 다 피했고, 방야! 넌 또 뭐야, 저건. 되돌리! 쓰고, 깍! 훌룰룰룰룰루. 뭐야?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Clash of Cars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딸랑딸랑. 그럼 안녕.